I am on one no line. 부정 마라 그냥 봐라. 이거 자꾸 시간은 안 보고 시계만 봐. 그게 다야. 야, 숫자 대신에 박아놨거든 다이아. 쟤네랑 비교한 거? 아니지, 나는 달라. 이건 멋이 아니야. 나는 이제 아름다워. 지상과 상관없는 가사 다 써대던 페이커. 내가 돌아보면 합주기가 돼버리는 hater. 너네 중반은 사실 래퍼가 되고 싶은 거? 잘 생각해. 래퍼들은 못해 날 씹는 거. 입맛 따따따 멋쟁이들은 날 밀어. 객기로 인터뷰로 깝치는 놈들이 싫어. Oh, 요새 대세. 근데 난 아직 못해 대인배. 후하비아 이놈도 sexy straight baby. 원래 꿈은 래퍼도 아닌데 계속 가요. 세상에 아름다운 여자들이 너무 많아서 I'm beautiful. 워워워 멋있는 정도를 넘어선 놈. 워워워 세대가 바뀌어도 이런 물건은 no워워. 인기가 쉽지 않네. 워워워 이건 상식 밖의 swag. 참 아름다워. We are so beautiful. We are so beautiful. 내 말은 너임 그냥 다 병신들. Yeah.